안녕하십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hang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hange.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특별히 아름다운 한 여인을 모셨습니다. 어떻게 아름답냐고요? 새벽마다 빛이 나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 여인을 오늘 이 시간 초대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누구일까요?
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칭찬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니 좀 부끄럽지만 기분 좋습니다.
네, 팝송을 좋아하는 그녀가 땡큐체인지에 푹 빠져서 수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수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생 아나운서 김예인입니다. 저의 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름인 것 같아요. 예전에 김 대표님 이름도 좋았었는데 밝을 빛이 밝다라는 의미가 있는 그 이름도 좋았었고 지금 예인이란 이름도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서로를 칭찬하는 마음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름답습니다. <laughs>
<laughs> 네, 노래하는 종달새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낭디꿈 서초지부장 베스트 힐링 낭독 지도사 김희진 에반입니다. 노래하는 낭독 종달새가 제 예명이고요. 노래하는 낭독 종달새. 노래를 좋아합니다. 제가 노래를 썩 잘하는 건 아니지만 노래를 정말 좋아했어요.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바라는 가수가 Thank You for the Music이라는 노래를 발표했을 때 정말 저것은 내가 생각하던 바를 딱 드러낸 노래로서 나의 대표곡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디서든 노래 불러야 될 기회가 있으면 항상 Thank you for the music을 불렀었습니다.
와우. 여러분, 오늘 방송 첫머리에 Thank you for the music 나오는 거 보니까 이분이 심상치 않겠죠. 이분이 왜 땡큐체인지 푹 빠졌을까요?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낭디꿈 본부, 본점, 네, 창업자입니다. 여러분. <laughs> 낭독 크리에이터 창업자입니다. 십시일강 연구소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낭디꿈 서초지부장이자 땡큐체인지에서 어떻게 해서 땡큐체인지가 좋았는지 또 땡큐체인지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 와,
오늘의 주제는 낭디꿈 말고 낭디꿈 아닌데 땡큐체인지인데.
낭디꿈 말디꿈 아니고 Thank you change, thank you change,
<laughs> 네, 땡큐체인지로 노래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hange. 매일 아침마다 만나서 즐거워요.
Everyday Enjoy.
낭독하고 필사하고 글 쓰면서 서로를 격려합니다.
와우. 이야,
파이팅!
아니, 우리 에바님, 제가 지금 즉석에서 노래를 부탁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창곡? 이게 뭐죠?
뭐라 그러죠? 작곡?
창작을 금세 하십니까?
아니, 당연히 아마 제 생각에는 저도 조금 놀랐는데 제가 땡큐체인지 한지 한번 600일 넘었고 700일 다 가까이 오고 그 새벽 5시마다 만나서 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네. 와우.
즐겁고 기운나고 반갑고 그 마음이 아마 이렇게 무턱대고 창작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지 않았을까.
와우. 아, 저도 창작 한번 해볼까요?
네, 들려주세요.
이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hange.
맞습니다.
네. Thank you, change는 체인지.
그리고 맞아요.
마음과 몸과 뜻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네, 네.
제 말이 맞습니까?
맞습니다. 체인지가 저희는 처음에 이제 체인지, 영어 체인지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어느 좋은 분께서 이렇게 체인지, 몸체에 알지, 그리고 지혜로울 지라고 해서 의미를 담아주시니까 조금 더 사명감도 생기고 소속감도 더 강해지는 것 같았어요.
아, 그러세요?
네, 네.
네. 우리는 새벽에 만나기 때문에 어진 사람입니다. 나 오늘 팝송, 매주 화요일 아침 우리 땡큐체인지에서 바로 이분을 만나고 있는데요. 네. 어떻게 매주 화요일 아침마다 그 책, 우리가 서동식 작가님의 내 마음을,
365일 매일매일 나를 바꾸는 생각.
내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책 제목이 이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서동식 작가님 혹시 이걸 보고 계신다면 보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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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주세요.
아, 진짜 연락주세요. 네, 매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서동식 작가님의 글을 낭독하고 필사하고 또 작문을 하잖아요.
네.
그 속에서 이제 우리가 화요일마다 만나는 분이 바로 김희진 에바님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담당하시죠?
맞습니다. 화요일 날 저는 땡큐체인지와 함께하는 영어 한마디에서 출발했는데 지금은 거의 팝송 한 자락으로 진화 발전했습니다.
네. 우와, 대단하다.
<laughs>
영어 한마디에서 어떻게 팝송까지, 팝송 한 자락까지 대단하십니다.
한 자락. 네. 맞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주에 한 게 있어요. You raise me up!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희진 대표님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팝송. 아!
팝송을 고를 때 그날에 이제 낭독하는 글을 보면서 그 글이 주는 어떤 영감에 따라서 노래를 고르는데 지난주가 아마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뭐 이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무슨 노래를 할까 하다가 감이 굉장히 안 잡혔어요.
탁월하세요.
지난주 노래는 되게 여러 곡을 찾아도 딱히 맞는 게 없다가 만난 게 You Raise Me Up이었어요.
교회에서 많이 부르잖아요. 찬양할 때 많이 부르고 그게 You raise me up 해가지고 정말 나를 올려주시는 그 모든 고마운 분들에 대한 감사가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불렀을 때 여기 계신 김형숙 김 대표님도 그렇고 참가자들이 너무 좋아하셨다고 좋아하셨어.
네. 정말 좋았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탁월한 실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지금 땡큐 체인지가 아마 지난주에 79번째였을 거예요. 그리고 내일이 화요일이, 내일 2024년 11월 5일이면은 80회가 됩니다.
네. <gasps> 와, 땡큐 체인지에서 매주 화요일마다 예, 팝송 한마디를 들려주신 우리 희진 대표님이 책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80회.
캬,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주 화요일마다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이야,
처음에는 매주마다 시작하는 꼭지를 좀 다채롭게 해보고 싶다라고 이제 기획을 하셔가지고
기획자.
맞아요. 기획 아이디어가 항상 반짝반짝 하시니까 스트레칭도 하고 요가도 하고 중국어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저 영어도 들어가고 레크리에이션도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영어 한마디를 하면서 그때는 정말 한 문장 했어요. 한 문장. One sentence. Thank you, I'm fine. 뭐 이런 거. 그러다가 한 sentence가 두 문장 되고 두 문장이 세 문장, 네 문장 되고 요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팝송 한 자락 하잖아요. 이만큼을 해요. 한 5줄, 6줄. 그거를 하시는, 즐겁게 하시는, 즐겁게 부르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 아침마다 행복해요. 화요일 아침마다 막 그 왜 자식 입에 밥 들어갈 때 내 눈에 물 들어갈 때 엄마들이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그러잖아요. 저는 화요일 아침에 이거를 따라 하시고 노래 부르시는 이분들을 화면으로 보면서 정말 가슴이 둥글둥글둥글 막 두근두근두근 그런답니다.
한번 불러주세요. You raise me up.
You raise me up.
네네.
잠깐
정말 큰 힘이 되었어요.
그랬나요?
네, 매주 화요일 아침 이렇게 팝송 한 곡을 선택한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가 <laughs>
저도 십시일강에서 매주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 돌아오는 걸 정말 빨라요.
맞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네, You raise me up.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그가 나를 일으키네. 그가 나를 일으키고 또 나의 손을 잡아주고. 저도 이 찬양에 어찌 보면 이제 믿는 사람들의 찬양곡인데요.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도 이 노래가 정말 끝내주는 거예요. 누군가 나의 손을 잡아 일으켜준다는 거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 저희가 읽는 서동식 작가의 책이 마무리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저희 이제 한 달 정도면 끝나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려움을 극복한다 뭐 이런 어려움을 극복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네. 노래 안 해도 돼요. 그냥 얘기하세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You Raise Me Up을 갖다 하면서 제가 또 굉장히 가슴이 벅찼던 것처럼 그 전전주에는 We Are the Champions 했었잖아요.
네. 알고 있는 거 그동안 했던 거 하나 불러주세요.
퀸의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팬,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챔피언, 야, the champion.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
와우, 멋지다. 이렇게 또 10분 동안 배우는 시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땡큐체인지에서 딱 40분만 할애를 합니다. 10분 동안 희진 대표님에게 매주 화요일 날 배우고요. 매주 요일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화요일마다 하죠. 화요일 날은 하통하는 날. 기분 좋게 꽃피는 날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희진 대표님 땡큐체인지에서 이게 팝송 한마디씩 하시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자식을 낳는 기쁨?
아, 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가장 뜻깊게 남아있는 것이 있을까요?
네. 땡큐체인지. 처음에 잠깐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두 문장에서 시작했는데 이제 한 자락이 됐다라는 거 있었고, You Raise Me Up을 했을 때 어느 분이 좀 힘든 일이 있으셨대요. 그 지난 한 1, 2주일 걸쳐서 힘든 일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너무 몸도 힘들고 사건도 많고 이래가지고 아침에 땡큐체인지 나오기가 좀 힘들었다. 근데 조금 늦게는 나오셨는데 You Raise Me Up을 부르시면서 너무 힐링이 된다고, 너무 힘을 받는다고, 그러면서 다시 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에너지를 기운을 받고 간다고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정말 중하게 해야겠구나. 이게 내가 노래 흥얼거리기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냥 해볼게요 이렇게 가볍게 시작했지만 이게 갈수록 사람들의 마음과 에너지가 모여지면서 좀 소중한 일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김혜인 대표님께서 그걸 이제 책을 내보라고도 하시기 때문에 김혜인 대표님이 또 책 디자인과 편집의 고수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제가 이제 컨텐츠를 모아가지고 김혜인 대표님께 달려가서 책 좀 만들어주세요 해야겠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럴 예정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팝송, 영어 한마디 한 단어로 시작한 것이 어느덧 한 단락의 팝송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또 저에게 제가, 여러분 사실 제가 엄청 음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살면서 <laughs> 정말 울고 싶어라 알죠 여러분, 말 안 해도. <laughs> 아, 네. 저 노래 시키는 사람 아주 아주 별로 별로 별로입니다.
처음에는 정말 음감이 없구나. 사람이 음감이 절대적으로 없을 수 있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분이셨는데 이분도 바뀌셨어요. 이분도 요즘 멜로디를 좀 탑니다. 약간 그 자기가 좋아하는 그 멜로디가 있어요. 특정 발라드 코드가 이렇게 섞인 어떤 밝은 멜로디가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노래를 약간 처음에 그 오리지널 곡대로 부르다가 자기의 그 좋아하는 장르로 가서 밝고 화사하게 마무리시키는 재주가 <laughs> 생기셨어요. <laughs> 그래서 이분만의 노래를 또 들을 수 있지요. 매주 화요일 날 땡큐 체인지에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하고 땡큐체인지 시작한 지 3년?
그렇죠. 지금 670일차 막 이렇게 돼가고 있더라고요.
예. 예. 선생님, 대단하신 분이에요. 하루도 안 빠졌어요. 예. 이렇게 책임감 있고 꾸준하신 분을 여러분한테 소개해 줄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축복입니까? 땡큐 체인지는 새벽 5시에 진행이 됩니다. 매주 화요일 날 특색 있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40분간만 진행됩니다. 40분이 딱 되면 어떻게 되죠?
줌이 땅 하고 꺼집니다. 그럼 뭔가 말을 하다가 우리가 뿅 하고 이제 우주의 별똥별처럼 사라지는 그 즐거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당신은 나를 일으켜 산 위에 서게 해줍니다.
네.
당신은 나를 일으켜 폭풍의 바다를 건너게 해줍니다. 내가 당신의 어깨 위에 있을 때 나는 강합니다.
네.
당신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높이 나를 올려줍니다. 그날의 새벽 땡큐체인지, 이게 희진 대표님이 써주잖아요.
네. 네.
2024년 10월 29일 날 부른 노래입니다. 네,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Then I can be.
You raise me up.
Raise me up.
이렇게 기쁨으로 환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땡큐체인지 저는 매주 화요일 날 특별히 기다려지는 시간입니다. 왜요? <laughs> 저의 입을 열어주고 있고요. 저의 <laughs> 목소리를 열어주고 있어요. 제가 낭독 전문가이긴 하지만 노래 전문가는 아닌데 우리 희진 에바님께서 영어를 전공하셨어요. 그리고 또 팝송도 잘하시고 또 정리의 달인이기도 합니다.
하하하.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정리의 달인으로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희진 대표님 마지막 엔딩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땡큐체인지 새벽 5시에 어떻게 일어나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쉽지 않은 시간일 수도 있는데 이게 습관이 되면은 그렇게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좋은 글 읽고 좋은 글 자기 목소리로 낭독하고 글 쓰고 그렇게 하루를 딱 좋은 에너지로 채우고 또 좋은 사람들하고 만나서 서로 격려하고 인사하고 이러면은 세상에 천군만마 얻고 정말 날개 뽑고 출동하러 가실 수 있거든요. 저희 함께하는 이 땡큐체인지에 여러분들도 많이 함께 하실 수 있으면 기쁠 거예요. 뭐 저희도 지금 기쁠 것이고 여러분들이 와주신다면 더 더 더 기쁠 것입니다. 그때는 또 뭔가 신나는 노래 찾아가지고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아, 네, 좋습니다. 땡큐체인지는 매주 월요일 날 희진 대표님의 스트레칭, 화요일 날 팝송 한마디, 수요일 날 제기차기, 그리고 목요일 날 홍미 대표님의 레크레이션, 그리고 금요일 날은 서린 대표님의 네, 스쿼트로 진행이 됩니다.
레크레이션, 스쿼트.
딱 40분간 진행이 됩니다. 나 혼자서 하기는 어렵지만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만나뵈서 반가워요.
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해요.